네, 블랙라벨 이십삼 쪽 십삼 번 풀겠습니다. 전개도가 주어졌을 때 위치관계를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전개도가 주어지면 이제 겨냥도를 생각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조건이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모서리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으면서 동시에 에이비, 그러니까 에이비가 지금 면 에이비씨엔에 있는 모서리겠죠. 그 면과 평행한 모서리를 찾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우선 이 면과 평행한 모서리 중에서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걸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면하고 이제 평행한 모서리를 찾을 때 어떤 방법을 쓰면 좋으냐면요. 뭐 그런 거잖아요. 일단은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 여기 씨디이엘을 바닥으로 이렇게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여기 바닥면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문제에서 원하는 에이비씨엔, 면 에이비씨엔부터 먼저 풀 건데 그 에이비씨엔이 어디로 오냐면요. 보시다시피 요 B라는 점을 여기 D, 여기다 갖다 붙이면 요게 이렇게 세워져서 이렇게 돌아서 이 종이가 이렇게 세워져서 옆에 오겠죠. 그래서 요게 될 겁니다. 보이십니까? 그래서 그것과 평행하면서 동시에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거여야 돼요. 그래서 이것과 평행한 거니까 이쪽에 있는 모서리가 마주보는 면에, 그러니까 마주보는 면에 있는 모서리가 이 파란색 면이랑 평행이겠죠. 그래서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이제 후보가 될 텐데요. 그러면 에이비라는 거는 이게 이렇게 올 테니까 여기 세워져서 오니까 이게 에이비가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것과 평행 애들이 지금 보라색 네 개인데요. 동시에 뭐여야 되냐면 네, 꼬인 위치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로 놓여 있는 친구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를 찾으면 바닥면에 있는 이엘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엘 하시면 되고요. 이게 에이비씨엔과 이제 평행해야 되기 때문에 에이비씨엔과 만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어, A란 B, C, N이란 점을 공유하면 안 되기 때문에 C나 N이 들어가 있는 보기는 지우시고 고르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우선 이렇게 푸셔도 되고, 겨냥도가 빨리 그려지시는 분들은 그냥 문제를 보고 전개도에서 이렇게 쓱쓱 풀어도 되시고요. 이제 저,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전개도에서 겨냥도를 그리는 과정을 설명을 드리면요. 우선 바닥면에 기준이 되는 면을 먼저 정하세요. 저는 이제 보통 바닥을 이제 기준 정하는데 요 지금 빨간색 칠한 걸 여기다가 정하겠습니다. 아까 드린 말씀이에요. 그래서 C, D가 요쪽에 오겠죠. 이렇게 C, D, E, L 올 거고요. 요 C 위에 N이 있는 거 보이시죠? C 위에 N이 있는데 그 N 옆에 다시 A가 있죠. 이렇게 해서 이 면이 이렇게 돌 거예요. 그래서 B하고 D가 만나기 때문에 여기가 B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제 에이비씨엔 요 면과 평행인 모서리 중에서 에이비와 꼬인 위치 찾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요 면과 평행한 모서리 이 네 개 중에서 꼬인 위치니까 이거 아니면 이걸 찾는 건데 답은 이엘 나왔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나머지 이제 그 여기 점들을 이름을 붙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는 이렇게 세워지겠죠. N, N, C, L, M에서 N 옆에 M이 있으니까 여기 적으시고요. L 적고요. 요 앞면은 요게 요로 오겠죠. F하고 D하고 또 포개지겠죠. 그래서 여기가 F가 이렇게 오겠죠. 보이시죠? F가 여기로 오고 E가 오고 F 위에 G가 있으니까 A 옆에 G가 오겠죠. F 옆에 G가 있죠. 그리고 G하고 또 H하고 지금 같은 라인에 같은 층에 오겠죠. 그래서 G하고 H가 이렇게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쪽에 이제 K가 어디에 오냐면 K가 이렇게 세워질 테니까 K가 M이랑 겹치겠죠. 이렇게. 이제 그런 거를 머릿속에서 돌, 돌리시면 돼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J가 이제 뚜껑을 덮을 텐데 제이아이가 그러면 J가 이쪽에 올 거고요. I는 그쵸, A랑 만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판, 보고 판단하면 명확하죠. 에이비랑 평행이면서 꼬인 위치에 있는 건 이 둘일 텐데 문제에 있는 건 이엘, 그러니까 에이치케이 아니면 이엘인데 이제 이엘밖에 없기 때문에 답을 이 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